있던 본인이 썼던 삼 년 동안의 그 컴퓨터 하드를 폐기 처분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컴퓨터. 예.
치워버려라.
예.
이걸 강혜경 씨가 어떻게 마땅히 치울 수가 없으니까 자기 집에 갖다 놓고 있었던 거죠.
음.
이제 이 존재를 어, 명태균은 알고 있었지만 내용이 뭐가 담겼는지 몰랐는데 이번에 검찰 수사 과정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을 포렌식으로 복원을 다 해낸 거예요.
예. 어허.
특히 중요한 것은 그러면 카톡으로 우리가 할 때 피씨 버전으로 카톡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게 다 복원이 된 거예요.
아, 피씨로 다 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첫 번째로 좀, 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어저께 오세훈 시장이 나와서 뭐라고 했습니까?
예.
한 두 번 정도밖에 만난 적이 없고 자기
그렇죠.
음, 맞아요.
참모들하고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하면서 오히려 명태균은 하도 거짓말을 많이 시켜서 갈등이 생겨서 쫓아내버렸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예. 그랬죠.
최소 수십 건이 나왔습니다. 명태균 대표와 오세훈 서울시장 간에
음.
직접?
어?
직접 소통했던 내용이 수십 건이 그